부촌 한옥 마을의 작은 전통 식당 입구에서 풍경 소리가 은은하게 울려 퍼졌다. 마을은 보존된 전통의 모자이크 같았고 한옥들이 조화를 이루며 배치되어 있었다. 그들의 곡선형 지붕은 마치 오래된 이야기를 되새기는 듯한 수평선을 그렸다. 지영은 자신의 날씬한 몸을 감싸는 파란 한복을 고쳐 입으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오랜만에 한옥 마을을 방문한 그녀는 따뜻하면서도 무거운 기억들로 둘러싸였다. 공기는 잔잔한 솔향기와 도자기 화분에 핀 동백꽃의 향기가 어우러져 있었다. 작은 가게들은 전통 공예품들을 팔고 있었고 부드러운 웃음소리와 속삭이는 목소리가 섞여 아늑하고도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목에 두른 비단 스카프를 고쳐 매는 동안 잔잔한 마을의 고요를 깬 엔진 소리가 들려왔다. 검은 스포츠카가 조금 앞에 멈춰 섰는데 그 존재는 시골스러운 풍경과는 어울리지 않았다. 그곳에서 내린 남자는 키가 크고 갈색 가죽 재킷을 입고 있었으며 이는 전통적인 분위기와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다. 그의 갈색 눈은 강렬한 분위기를 발산하며 누구라도 시선을 돌리게 만들었지만 지영은 평소보다 더 오랫동안 그를 바라보았다. 그는 무언가 비밀과 모험을 담은 듯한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시선을 받아주었다. 여기서 저녁을 먹고 싶으신가요? 그는 완벽한 한국어로 물었지만 그의 약간의 억양은 그가 한국 밖에서 자랐음을 드러냈다. 그의 이름은 승훈으로 퇴역한 전투기 조종사였으며 현재는 민항기 조종사로 일하고 있었다. 둘은 서울의 한 카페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그곳에서 자리가 부족한 것을 눈치챈 승훈이 지영에게 자리를 권하며 인연이 시작되었다. 지영은 속에서 차오르는 긴장감을 억누르며 가볍게 미소를 지었다. 네, 조용하고 이 지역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식당 안으로 들어서자 아늑한 내부의 따스함이 그들을 감쌌다. 종이 등불이 황금빛의 은은한 조명을 드리우며 나무 벽에 춤추는 그림자와 부드럽게 대조를 이루었다. 식당 주인인 노인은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바닥은 온돌로 따뜻했고 미역국과 집에서 만든 양념의 향기가 공기 중에 감돌아 시간을 느리게 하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특별한 날을 기념하고 계신가요? 주인은 손님들을 수놓아진 천으로 덮인 낮은 탁자와 비단 쿠션으로 둘러싸인 자리로 안내하며 물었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지영이 대답했지만 그녀는 이 만남이 특별한 분위기를 가진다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승훈이 재킷을 벗으며 드러난 몸에 딱 맞는 흰 셔츠를 바라보았다. 그의 자신감 있는 자세가 돋보였고 다른 손님들의 호기심 어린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듯했다.
식사는 김치, 바삭한 전, 다양한 나물로 이루어진 반찬들로 시작되었다. 각각의 요리는 정성스럽게 준비되었으며 전통적인 한국 미를 반영한 손으로 그린 도자기에 담겨 나왔다. 음식을 먹으며 대화는 가볍게 이어졌지만 대화 속에는 더 깊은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지영은 승훈이 그녀를 바라보는 눈빛에서 존경과 호기심이 섞인 시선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당신은 이곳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는 미역국 그릇을 들고 말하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마치 풍경의 일부인 것처럼요. 지영은 그의 말에 놀라며 부드럽게 웃었다. 아마도 비슷한 마을에서 자랐기 때문일 거예요. 하지만 대학에 가면서 모든 걸 뒤로 하고 떠났어요. 이제 여기로 돌아오는 건 잃어버린 나를 다시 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운가요? 그 질문이 잠시 공기 중에 머물렀다. 지영은 답하기 전에 망설였다. 네. 하지만 동시에 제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지금의 삶에는 더 이상 이런 단순함이 들어갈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승훈은 살짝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때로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돌아가야 할 때도 있어요. 그 말은 지영의 마음 깊은 곳에 울림을 주었다. 그녀는 그 순간의 강렬함을 부인할 수 없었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랐다. 저녁 식사 후 그들은 조용하고 좁은 마을 거리를 걸었다. 곡선형 지붕과 붉게 칠해진 나무 대문을 가진 한옥들은 옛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는 듯 보였다. 달빛이 길을 비추며 기와에 반사되었고 돌길 위로 울리는 발소리는 은은했다. 승우는 작은 불교 사원 앞에서 멈춰서서 들어가 보자고 제안했다. 사원 안은 향의 향기로 가득 차 있었다. 사원은 단순했지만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다. 부처님 상은 나무 제단 위에 정성스럽게 자리 잡고 있었고 주변에는 붉은 등불과 신선한 과일이 담긴 공양 그릇이 놓여 있었다. 승훈은 촛불을 하나 켜고 잠시 눈을 감았다. 지영은 그의 얼굴에 스친 평화로운 표정을 보며 흥미롭게 그를 지켜보았다. 운명을 믿나요? 그가 침묵을 깨며 물었다. 지영은 대답하기까지 시간이 걸렸다. 우리가 스스로 길을 만들어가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유가 있어서 우리의 삶에 들어온다고 믿어요. 그가 미소 지었고 그날 밤 처음으로 지영은 가슴 속 깊이 따뜻함이 스며드는 것을 느꼈다. 사원을 나서며 그는 그녀에게 계단을 내려가는 것을 도우려고 손을 내밀었다. 짧지만 단단한 그의 손길은 지영의 몸에 전류가 흐르는 듯한 감각을 선사했다. 그 후의 날들은 예상치 못한 만남과 그들을 더 가까이 이끄는 대화들로 가득했다. 그들은 광장시장을 방문했는데 좁은 통로는 색색의 등불로 밝혀져 있었고 따뜻한 요리가 준비되는 향기로 가득 차 있었다.
그들은 김이 나는 빈대떡을 함께 나누며 승훈이 열정적으로 재료에 대해 설명하는 것을 들었다. 사람들의 웅성거림과 냄비와 팬 소리는 서울의 생동감 넘치는 본질을 포착하는 하나의 교향곡처럼 들렸다. 남이섬을 방문했을 때 가을의 풍경은 마치 그림처럼 보였다. 단풍나무는 붉고 금빛으로 물들어 있었고 호수는 하늘의 깊은 푸른빛을 반사하고 있었다. 은행나무 길을 걸으며 바닥을 덮은 노란 잎들이 발 아래에서 바스락거렸고 공기는 감각을 상쾌하게 하는 신선함으로 가득했다. 승우는 말없이 지영의 손을 잡았다. 그녀는 거부하지 않고 그것이 자연스럽다는 느낌에 몸을 맡겼다. 전주의 가장 유명한 한옥마을을 탐험하기로 한 그들을 새로운 경험이 기다리고 있었다. 공예품 가게들로 가득 찬 거리에서는 갓 만든 한지와 물감의 향기가 공기를 채우고 있었다. 식당에서는 돌솥에 담긴 형형색색의 비빔밥이 제공되었고 승훈은 전통 서예 수업에 참여하자고 제안했다. 나란히 앉아 그들은 노인 강사가 가르쳐준 글자들을 따라 그려보려고 노력했다. 지영은 승훈이 붓을 잡는 세심한 손길과 각 획에 집중하는 그의 표정을 보며 잠시 더 많은 이런 단순한 순간들을 함께 나누는 것을 상상했다. 그 후 그들은 보성의 녹차밭을 탐험하기로 했다. 계단식 언덕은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각 줄의 차나무는 정성스럽게 다듬어져 있었다. 갓 딴 잎의 신선한 향기가 그들을 감싸고 있었으며 멀리서 들리는 새소리는 평화로운 배경음악을 더했다. 승훈은 늘 그래왔듯 그녀를 놀라게 하려는 듯 즉석 사진 촬영을 제안했다. 그는 지영이 수줍게 포즈를 취하는 동안 웃음을 터뜨렸고 그의 즉흥적인 행동은 그녀에게 진심 어린 미소를 안겨주었다. 언덕을 배경으로 한 넓은 창문이 있는 지역 카페에서 그들은 녹차 케이크와 달콤한 한국식 커피를 맛보며 서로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들 사이의 연결은 점점 깊어졌지만 지영은 두 사람의 차이가 가져다주는 무게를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승우는 자유로운 영혼으로 하늘에서나 삶 속에서나 제약받지 않는 사람이었다. 반면 지영은 항상 가족의 의무와 사회적 기대에 얽매여 있었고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질지 두려워했다. 추운 밤, 한강변에 앉아 도시의 불빛이 물에 반사되어 춤추는 색의 향연을 만들어내는 가운데 승훈이 침묵을 깨며 말했다. 당신이 내 세상과 당신의 세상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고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단지 당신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여기 있을 거라는 걸 알았으면 해요. 그의 말은 지영의 마음 깊은 곳을 울렸다. 처음으로 그녀는 자신 앞에 펼쳐진 수평선이 생각보다 훨씬 넓다는 것을 깨달았다.
승훈과의 여정은 단순히 방문한 장소나 공유한 순간들에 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재발견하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과정이었다. 함께한 시간은 짧았지만 각 순간은 마치 한평생을 담고 있는 것 같았다. 이별의 시간이 다가오자 지영의 가슴은 먹먹해졌다. 공항에서 승훈은 그녀의 얼굴을 부드럽게 감싸고 눈을 마주쳤다. 어디에 있든지, 지영, 하늘을 볼 때마다 수평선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요. 그가 터미널 속으로 사라져갈 때 지영은 그녀 안에 무언가가 영원히 변했다는 것을 알았다. 그녀는 미래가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지 몰랐지만 이제 그것을 탐험할 용기를 얻었다. 승훈은 그녀를 멋진 풍경으로 데려간 파일럿일 뿐 아니라 그녀의 내면에 새로운 수평선을 열어준 사람이었다. 며칠 동안 일상으로 돌아가려고 노력했지만 지영은 캘린더를 보며 항상 승훈의 말을 떠올렸다. 그녀는 모든 것이 시작된 한옥 마을을 다시 방문하기로 결심했다. 돌길을 다시 걸으며 그 경험들이 그녀의 자유에 대한 이해를 얼마나 바꿨는지 깨달았다. 이번에는 작은 불교 사원에 들어가 그녀가 직접 촛불을 켰다. 눈을 감고 지난 순간들에 감사했다. 그녀는 어떤 의미로든 승훈의 정신이 항상 그녀와 함께하며 더 멀리 나아가도록 격려해 줄 것임을 알았다. 수평선은 이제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촛불이 흔들리는 모습을 지켜보던 중 사원 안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승훈이었다. 그는 제단 옆에 서 있었다. 그가 이곳에 있을 리 없었다. 그냥 떠날 수 없었어요. 그가 말하며 강렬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모든 것을 바꿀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그의 손에는 오래되고 낡은 편지가 있었다. 이 편지는 제가 일하는 공항의 기록 보관소에서 발견했어요. 당신의 할아버지가 제 할아버지에게 보낸 거예요. 그들은 한국 전쟁 중에 서로를 알았어요. 우리 얘기가 필요해요. 지영의 세계는 흔들렸다. 무엇이 그들의 가족을 이렇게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연결할 수 있었을까? 승훈은 천천히 다가와 편지를 지영에게 건넸다. 그녀의 손은 떨렸고 그녀는 세월의 흔적이 묻은 종이를 펼쳤다. 옛 한글로 쓰인 글자들은 정교한 필체로 적혀 있었고 두 남자 사이의 약속을 드러냈다. 언젠가 우리 가족이 만나게 된다면 이 우정의 약속이 지켜지기를 바란다 라는 구절이 적혀 있었다. 지영의 얼굴에는 눈물이 흘렀다. 그녀는 호기심, 두려움, 그리고 이상하게도 운명이 이루어졌다는 느낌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다.
왜 이 편지가 지금 나타났다고 생각해요? 그녀는 낮고 망설이는 목소리로 물었다. 승훈은 깊게 한숨을 쉬며 그녀의 눈을 응시했다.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쩌면 우리가 그들이 시작한 것을 이어가야 한다는 신호일지도 몰라요. 우리를 연결하는 무언가가 있어요. 시간을 초월하는 무언가가요. 사원에서의 밤은 긴 대화로 이어졌다. 그들은 가족들의 추억, 전쟁 중의 용기와 희생의 이야기들을 나누었다. 모든 세부 사항이 그들의 운명을 더욱 얽히게 만드는 것 같았다. 사원을 나설 때 하늘 높이 떠 있는 달빛이 은빛으로 그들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다. 그들은 이 새로운 발견이 모든 것을 바꿀 것임을 알고 있었다. 다음 날 그들은 가족들의 기록을 확인하기로 결심했다. 그 여정은 그들을 지역 박물관으로 이끌었고 그곳에서 오래된 문서들과 사진들은 두 사람의 할아버지들 사이에 부인할 수 없는 연결고리를 드러냈다. 흑백 사진 한 장에는 두 남자가 군용 비행기 앞에서 나란히 서서 미소 짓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들은 단순한 친구 이상의 관계였네요. 지영이 중얼거렸다. 그들은 형제 같았어요. 승우는 사진을 손으로 만지며 결의에 찬 눈빛을 보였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그 형제애를 기려야겠네요. 박물관을 함께 걸으며 그들이 정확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다는 느낌이 커졌다. 지영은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알 수 없었지만 승훈과 함께하는 이 여정이 단순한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느꼈다.